생명에는 지장이 없을 수 있지만 삶의 질에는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건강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모발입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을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이 사진을 가지고 여자 대학생 삼백여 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를 해보았는데요. 짧은 머리 스타일일수록 세련되고 개성이 있어 보인다고 답했고, 긴 머리 스타일일수록 품위 있고 호의적이라고 답했습니다. 다른 조건은 하나도 갖추지 않고 머리 스타일만 바꿨을 뿐인데 사람이 달라 보인다는 거 참 신기하지 않나요? 뿐만 아니라 성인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탈모와 비탈모 집단에게 심리적인 스트레스에 대한 조사를 했는데요. 탈모 집단이 비탈모 집단보다 우울감에 의한 일상생활 스트레스에 높은 상관관계를 보인다고 답했습니다. 이제 제가 왜 모발이 생명에는 지장이 없지만 삶의 질에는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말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바로 나의 인상과 심리적인 상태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모발은 나이가 들면 가늘어지고 약해지며 빠질 수밖에 없는데요. 관리를 한다면 최대한 속도를 늦추고 건강한 모발을 유지할 수 있게 된답니다. 관리라는 방법은 농작물을 키우는 것처럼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농작물을 잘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죠? 땅이 비옥해지도록 영양분을 잘 공급해 줘야 하고요. 모발로 치면 영양성분을 적절히 공급하는 거, 어, 이런 것을 우리가 이너 뷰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적절한 햇볕과 병충해 방지, 비바람을 피하게 해주는 관리가 필요한데요. 이러한 것들을 아우터 뷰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모발을 건강하기 위해서는 모발과 모발이 자라는 두피 건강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이제부터 두피와 모발의 특성 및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피는 모발이 자라는 터전입니다. 그리고 머리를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하는 장벽 역할을 수행하죠. 그렇기 때문에 자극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어요. 뿐만 아니라 체온 조절, 피지, 땀 분비를 통해 배설하는 기능도 수행합니다. 두피 배설 기능이 원활해지지 않는다면 두피에 염증 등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모발도 외부 환경으로부터 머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며 머리가 너무 뜨거워지거나 차가워지거나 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작용 중에 하나는 머리카락을 통해 중금속이 배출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두피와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섭취해야 되는 영양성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 아미노산입니다. 아미노산은 머리카락을 구성하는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피, 피부 조직을 구성하는 요소로도 작용하게 되죠. 아미노산, 즉 단백질이 없다면 구조 자체가 만들어질 수 없을 거예요. 특히 시스테인이라고 하는 아미노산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 체크해 두세요. 비타민 B군도 매우 중요한데요. 비 원에서부터 십이까지 모두 고루 복용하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비타민 B군은 한 가지만 높게 복용하는 것보다 멀티로 복용하는 것이 체내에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인다는 점 기억해 두세요. 비타민 B는 에너지 대사 등 몸의 반응을 촉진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요. 피부나 머리카락 등이 잘 형성하게 하는 것은 특히 비오틴이 중요하다는 점도 체크포인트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비타민 C는 항산화 작용뿐 아니라 콜라겐을 구성하는 중요한 보조 요소로 작용하게 되죠. 피부에 좋은 것은 두피와 모발에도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미네랄로는 칼슘, 마그네슘, 요드 이러한 것들이 모발을 건강하게 하는데 매우 중요한 영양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오메가쓰리 등 불포화지방산은 염증을 억제하는 작용뿐 아니라 유분을 공급하고 세포 기능을 정상화하는 데 매우 필요한 영양소라는 거, 또 혈액순환을 개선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비타민 E, 식물성 영양소와 같은 항산화제도 좋은 역할을 하는데요. 산화 반응을 억제해서 세포 손상을 막기 때문입니다. 혈액순환제 및 두피를 건강하게 자극하는 것도 필요한데요. 이 성분들은 혈액을 왕성하게 흐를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너뷰티에서는 혈액순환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것처럼 모발과 두피 건강에는 이너뷰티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만큼 아우터뷰티도 매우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두피와 모발은 가장 바깥에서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두피와 모발은 외부 자극에 취약하고 영양 공급이 더딜 수 있다는 점 체크해 주세요. 모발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단백질 공급입니다. 단백질 공급은 이너 뷰티뿐 아니라 아우터 뷰티에서도 매우 중요해요. 특히 퀴노아나 바오밥나무 씨앗처럼 천연 단백질이 풍부하며 항산화 성분이 가득한 재료를 공급한다면 더욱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다 하더라도 피부 속으로 아미노산을 공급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제품을 선택할 때는 반드시 영양 성분을 잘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이 구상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봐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흡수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으니까요. 또한 모발은 수분이 매우 중요한데요. 수분이 부족해진 모발은 푸석해지고 약해져서 부서지기 쉽습니다. 이를 위해서 반드시 수분이 쉽게 증발하지 않도록 모발을 잘 코팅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코팅에 가장 좋은 성분은 지질과 지방인데요. 아르간 오일 같은 모발에 유익한 지질과 지방산, 비타민 E 등이 풍부한 재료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세라마이드 또한 보습에 매우 효과적이죠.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을 개선하고 보습, 피부 보호 역할을 하는 천연 성분이에요. 모발이 건조해지지 않게 만드는데 필수적인 요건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모발이 건강하기 위해선 자랄 수 있는 밭, 즉 두피가 건강해야 합니다. 두피의 건강은 영양 공급 그리고 자극으로부터 민감해진 두피를 진정해주며 청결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겠죠. 두피는 여러 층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영양 공급이 쉽지 않은데요. 요즘에는 이중 지질막 공구조로 되어 있는 리포좀 기술이 개발돼서 보다 효과적으로 두피에 영양 공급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기도 합니다. 피부 진정 효과는 천연 성분들이 도움을 줄 수 있죠. 특히 제가 강의 때마다 항상 강조하는 식물 영양소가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콩에서 유래한 피토스테롤 등은 피부 자극과 염증을 완화하고 손상된 피부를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가 좋은 파이토케미칼입니다. 알아두면 유익할 수 있겠죠? 외부에서 오는 자극을 막아내려면 피부 장벽이 강해져야 합니다. 아토피 피부 등에도 사용하는 세라마이드는 두피 자극과 염증을 완화하면서 강한 보습 기능으로 두피 건강에 매우 좋은 효과를 줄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활하는 동안 두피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는 것도 무엇보다 중요할 수 있어요. 피부 표피에서 제거되지 않은 각질은 피부 노폐물 제거를 방해해서 염증 등을 유발할 수 있고 영양 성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각질 등이 제거될 수 있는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으면 더더욱 좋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모발의 중요성과 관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발에 대한 시장 규모는 날이 갈수록 커져가고 있어요. 글로벌 탈모 치료제 시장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십조 원 규모, 이천이십팔 년에는 십육조 원 가까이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국내 시장도 이천이십삼 년 천이십사억 원에 달한다는 소식이 있을 정도입니다. 특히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젊은 층의 이 모발에 대한 고민이 많고 관리가 필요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 그리고 현재 관리를 하고 있는 사람이 적다는 조사도 주목할 만해 보입니다. 그만큼 모발에 관련된 시장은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자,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은 두피와 모발 건강하면 두 가지를 떠올려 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먹어서 안으로 공급하는 이너뷰티와 밖에서 관리해주는 아우터뷰티. 아마 이 두 가지를 잘 적용시킨다면 정말 효과적인 모발 관리를 할 수 있게 될 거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